휴가도 방학도 없어요. 휴가 다녔습니까? 또 우리 학생들은 방학이죠? 기도하는 휴가 방학도 없어요. 그래서 일호삼을 약간 제거했죠. 제시했잖아요. 하자고. 바빠요. 기도하기 싫어도 우리는 믿음으로 억지로라도 이 말을 꼭 여러분 씹어주고 말라고 해요. 한번 따라하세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억지로라도 기도하자.
억지로라도 기도하자.
끈질기게 기도하자.
끈질기게 기도하자.
하다가 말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라도 끈질기게 부르짖어 기도하자.
네.
왜요? 하나님 내 계시니까. 하나님 나를 사랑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다윗은 동굴에서 기도했고요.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평안합니다. 날씨가 더워도 아파트도 있고 에어컨이 없으면 선풍기도 있고. 우리는 기도할 조건이 좋습니다. 날마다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정말 무서운 힘이 있습니다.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늘 앞으로 나아갑니다.
네.
믿음은 나를 앞으로 나아가면 성령께서 늘 앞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네.
우리의 기도의 꿈이 우리 미래의 자산입니다.
네.
나의 기도가 미래의 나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미래의 기도가
미래의 기도가
미래의 나를 만든다.
미래의 나를 만든다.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까? 그러면 행복한 기도를 하자는 거예요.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 미래에 행복하게 해주겠다.
네.
서울에서는 못 그런 가영이가 앉아있네. 가영아, 미래의 기도가 뭐예요? 지금의 기도가 미래의 너를 만드는 거야. 이 기도하라고. 그래요? 늘 기도해요. 왜요? 신앙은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가 아닙니다. 모든 일의 발전을 가져줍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으면 우리는 기대할 수 있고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옥스퍼드 대학에 교회가 서른아홉 개 있습니다. 대학 안에. 왜 그럴까요? 교회가 없는 대학, 하나님 말씀이 없는 대학, 영적 훈련 없이 공부만 하면 어떻게 되겠는가? 내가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모르면서 지식만 자산같이 키우면서 어떻게 세계의 지도자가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하버드 대학교나 예일 대학교에 가보면 거기도 모두가 다 교회 중심적인 학교들입니다. 하버드 대학이 교회에서 시작됐잖아요. 예일 대학교가 교회에서 시작됐습니다. 민주주의를 근간하는 영국을 보십시오. 웨스트민스터 교회 옆에 엄청난 영국의 국회의사당이 있습니다. 그런 데가 우리나라처럼 모이기만 하면 싸우는 국회와 같이 되겠습니까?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신앙을 가지고 국회를 운영해 보십시오. 나라가 잘 되는 거예요. 정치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지정학적으로 그렇잖아요. 중국과 러시아 등거리 외교해야 합니다. 일본 미워도 다시 한번 예, 등거리 외교를 해야 되고, 미국 우방이니까 태평양 건너서 미국 가서 함께 해야 돼요. 제 잘났다고 하다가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안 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원적 외교가 필요합니다. 일본과 경제적인 문제에도 이웃나라 외교가 문제가 없었다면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바이오 산업에 필요한 부품 소재, 아마 잘 몰라도 예, 우리 손양석 집사님 엘엔지를 만드는데 부품이 일본 거 몇 개 들어가야 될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이라는 프랑스나 모든 것이 교회 중심입니다. 학교에서 법, 입법으로 행정으로 이렇게 교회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스스로 성장할 수 없고 성도는 교회를 떠나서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우신 의식과 정신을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소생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품으로 바꿔 살아야 됩니다. 꽃처럼 향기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또 하나님이 주신 기도의 꿈을 꾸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정치가 살고 경제가 살고 교육도 살고 내가 다니는 직장도 사업도 우리 가정도 자녀들도 축복 가운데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셋째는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저거 외워요. 이따가 나갈 때 내가 김영수 집사님 악수하면서 그냥 물어볼 거니까. 예? 신장민 집사님 권사님도 예. 하나님 바라보며 억지라도 끈기 있게 기도하라. 이것은 기도운동해. 하루에 새벽기도 나왔다가 끝나지 마시고 못 나왔으면 더 많이 하시고 나오셔도 세 번씩 기도하라. 왜요? 성도는 믿음으로 교회와 연결하여 기도하면 위대한 정신이 위대한 미래가 열리기 때문에 가정이 행복해져요. 가정이 행복해지고 싶잖아요? 아, 요즘 교회가 무엇인지 모르는 정치하는 사람들. 자꾸만 교회를 비난하고 헐뜯는 것은 우리를 북한처럼 만들겠다는 겁니까? 바보 같은 놈들. 북한에서 미사일 쏴도 말도 못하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군대에서 핸드폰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고 낮 시간에 밖에 나가서 학생들 만나고 연애하고 그게 군인입니까, 여러분? 지금 북한의 교회 잘 살고 있습니까? 러시아를 보십시오. 굳게 닫혔던 교회 문을 다시 열기 시작합니다. 왜요? 경제가 살아나야 돼요. 예수 믿으면 경제가 살아납니다.
네.
교회가 잘 됩니다.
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여 시작. 믿음의 주여 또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잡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교회를 욕하거나 비난하면 안 돼요. 어떤 지혜와 막론하고 하나님을 욕할 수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네.
인류 역사를 보더라도 건강하고 찬란한 문명과 역사, 그리고 정치와 경제를 일으키고 민주주의를 꽃피운 것은 모두 기독교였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네.
우리 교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교회고 오직 믿음으로 일하는 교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성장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잘 들어보세요. 유럽이 세계를 정복하고 바다를 정복했습니다. 이탈리아 콜럼버스는 천사백구십이 년 팔월 삼일 이탈리아를 출발해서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합니다. 그 뒤를 보십시오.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후에 세계의 중심이 유럽에 있던 것이 어디로 갔습니까? 미국으로 옮겨갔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교회와 함께 간 거예요. 세계의 최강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민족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민족도 자원 하나 없는 우리나라도 자녀들을 믿음으로 자라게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산입니다. 무엇보다도 믿음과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꿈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들이 이십일 세기 주인공들하고 기도해야 돼요. 절대로 그 기도모 여러분 빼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아들, 상, 우리 아이들 상급학교 진학을 위해서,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 취업이 안 되니까 얼마나 어려워. 시험 공부하고 나서 그만 결혼하고 군복무 이런 제목을 가지고 늘 기도합니다. 우리 시집 가서 장가가고 아들도 낳고 딸도 낳아야지. 그래갖고 예수 믿어야지. 우리나라 잘 살 거 아니에요. 그거 해야 돼요. 시편 오십육 편 구 절입니다. 내가 아뢰는 날에 시작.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도 하나님께 편히심을 내가 하나이다. 아멘.
우리 손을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가슴에 얹어라. 하나님이 가슴을 치면서 내 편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다.
자신 있어요. 한 번 더 할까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믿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함께 하시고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전도해야 해요. 특별히 송장로님, 유초등, 중고등, 고현희 집사님, 우리 목사님, 중고등, 유초등과 중요해요. 어느 집사님이요, 교회 가다가 아이들이 놀고 있는데 네 명을 데리고 전도했어요. 교회 가자. 예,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탕을 사줬는지, 예, 비비큐를 사줬는지 모르겠어요. 그랬는데 아이들이 교회 와서 은혜를 받고요, 너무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그리고 세월이 엄청나게 흘렀습니다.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근데 애들이 그 선생님 생일에, 우리 고현희 집사님 육십이 되고 칠십이 되면 그때 전화 올지 몰라. 그런데요, 이 네 사람이 똑같이 전화를 왔어요. 칠순 생일에. 아, 이 네 사람의 성장한 모습을 보십시오. 그 중에 한 사람은 미국의 연방은행 총재가 되었고, 두 번째 사람은 목사가 되어서 중국의 선교사가 되었고, 세 번째 사람은 미국의 삼십일 대 대통령 후보가 되었어요. 여러분 인터넷 가서 후보 대통령 쳐보세요. 여덟 살에 고아가 되었어요. 그랬는데도 하나님께서 그걸 붙들어 주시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스탠퍼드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미국의 스탠퍼드 대학? 아이고, 이름만 듣지 들어가지는 못해요. 스탠퍼드 대학 들어가서 장관이 되고 삼십일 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누가 뭐 했을까요? 그 대통령의 비서실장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네 사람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성공했어요. 왜 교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일까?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할 거예요. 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 아들 이삭입니다. 이삭이 복을 받았습니다. 이삭 아들 야곱입니다. 야곱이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 아들 요셉입니다. 요셉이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 장로님, 김 장로님 아들, 딸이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손자, 손녀들이 복을 받아야 됩니다. 이상훈 장로님, 제 말 들리세요? 맞죠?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때 내 잔이 넘치도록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네.
어디에 있냐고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오 절 시작.
주께서 여러 곳의
저는 성경에 있는 이야기만 하지 제 이야기는 하나도 안 해요. 내 자리 뉘우치지 말라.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예요. 기도하는 자예요. 내 편이라고 믿고 기도하는 자예요. 송영가의 귀를 기울이고 듣고 있으니까 내가 송영가에 다시 질문할게. 송영가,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믿고 기도하면 너의 장래에 모든 그림을 잘 그리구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참복을 가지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복을 주시면 들어가도 나와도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있어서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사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고, 세상 밖에 우리가 나가면 악한 세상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힘이 약해졌을 때, 우리의 직장과 어려움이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막에 나올 텐데요. 한번 띄워보실래요? 예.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못하세요. 왜 그런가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렵다고 실패했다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괴롭다고 꼼짝하지 마십시오. 기도로 꿈을 꾸십시오. 기도는 나의 미래의 삶을 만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기적과 신비함을 주십니다. 기도하실래요? 안 하실래요? 억지라도 끈질기게 기도하시겠습니까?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기적과 신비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이 약해졌을 때, 우리의 직장과 사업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염려의 무거운 짐을 주님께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염려는 무겁습니다. 염려는 목을 졸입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시리라.
염려를 맡겨라. 내가 너를 돌보아 주겠노라. 약속하고 있잖아요. 저는 성경밖에 말하지 않는다니까요. 염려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머리가 벌어질 것 같이 아픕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천사가 동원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처럼 엎드리는 사람들, 엘리야처럼 엎드리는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버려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손에 꼭 붙잡고 있습니다. 나 놓고 있지 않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결단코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외쳐요. 시작. 어렵다고 시험 들었다고 그 자리에 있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괴롭다고 문을 닫지 말라고. 기도로 꿈을 품는 미래 삶을 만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기적과 신비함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오삼 기도를 놓치지 마십시오. 하라 어려운데 하루에 한 번 기도하고 어떻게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까? 하루에 한 번 예, 기도하지 말고 횟수를 더 늘리십시오. 대우조선 해양과 삼성중공업 지금도 아직 수주가 멀었고요. 후반기에 엘엔지를 막 준다 그러지만 주는 사람 마음에 따라서 많이 줄 수도 있고 적게 줄 수도 있고요. 여러분, 거제 경제가 어렵잖아요. 부동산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대학을 나오면 뭐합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여러분, 기도할 제목이 얼마나 많아요. 나이가 들어서 시집장가 못 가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군복무중인 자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기도하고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제가 마칠 텐데요. 우리 교회 설립 이십팔 절 맞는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나가리라고 외칠 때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직장과 사업장에 살아나고 우리나라 민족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억지로라도 끈질기게 부르짖어 기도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네.
기도의 역사는 지나간 사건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도의 역사는 지나간 사건이 아니다.
기도의 역사는 지나간 사건이 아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부단히 나오는 신비이고 기적이다. 이거 제가 한 이야기 아닙니다. 백 권의 책을 찾아서 만든, 만든 이야기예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찬송하고 기도를 한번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안 되겠어요. 기도하십시오.